안녕하세요. 저는 인천의 한 호텔에서 근무하고 있는 사십칠 세 남성입니다. 이제 처음 이제 탈모가 처음 진행될 나이쯤에 어, 가발을 한번 해야 되나 하는 생각을 했었는데 익숙해지는 어떤 그런 속에서 그냥 지냈었는데, 네, 이번에 기회가 우연치 않게 이제 와서 다시 이제 한다고 마음을 먹게 된 거죠. 사실 스타일은 생각을 해본 적이 없어서 네, 그 원장님하고 상담 통해서 결정하고 싶어요. 예, 그, 그거는 아직 모르겠어요, <laughs> 스타일. 어, 원장님 믿고 제 머리를 맡길 테니 자연스럽게 최대한 잘 만들어 주시기 부탁드립니다. <laughs>
안녕하세요. 화이트하우스 서울 대표원장 짧은머리 독재자 수리입니다. 오늘은 저희 이제 가발을 처음 착용하시는 고객님한테 가발을 제가 직접 한번 시술을 해보드리도록 할 건데요. 그래서 오늘 가발 스타일은 어떤 스타일로 도와드리도록 할까요?
올백을 피한 너무 길지 않고 네. 관리가 좀 수월한 처음이니까 네. 네, 그런 스타일의 <laughs> 머리를 원합니다.
알겠습니다. <laughs> 고객님이 말씀해주신 사항들이 이제 가발을 처음 쓰시는 분들이 대부분 원해주시는 요청 사항인데, 그런 분들한테 가장 잘 어울리고 손질이 쉬운 저는 이제 칠 대 삼 정도의 가르마 머리 스타일로 연출을 도와드리도록 할게요. 그래서 전체적인 느낌은 눈썹이 보이는 정도 디자인으로 진행할 거고요. 연령대가 그래도 이제 한 지금 삼십 대, 지금 사십 대신가요? 네, 사십 대시기 때문에 연령대에 맞는 스타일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고객님은 고정식 가발을 착용하실 거로 결정을 하셨기 때문에 위쪽 머리를 shaving을 먼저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Shaving 진행하도록 할게요, 고객님.
네.
긴장되세요?
네. 한 삼십 년 만에 머리 삭발해보는 느낌.
<laughs> 머리를 음, 제가 멋있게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나중에 이제 뭐 가발이 완료가 되면은 아마 이제 가발 하기를 잘했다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을 거예요. 처음에 이제 보통 대부분 이제 이렇게 shaving하는 게 가장 큰 부담감이시거든요. 그래서
제가 시력이 안 좋아서 사실 잘 안 보이거든요. 전쟁 영화 이순신 장군의 외적이 되는 것 같은.
처음 느껴보시는 느낌이에요.
네.
네, 가운데 shaving이 완료된 상태고, 저는 현재 고객님 머리 기장이 그렇게 지금 길지가 않은 상태이시기 때문에 옆머리랑 뒷머리는 다운펌으로 조금 연출을 도와드릴 거기 때문에 커트는 진행하지 않도록 하고요. 위쪽에 가발만 착용한 다음에 스타일 작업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착용하는 가발은 저희 화이트하우스 서울에서 자체적으로 만든 가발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애기들이 잡아당겨도 안 떨어질까요?
어, 고정식으로 하게 되면은 정말 누가 잡아도 떨어지지가 않아요, 절대. 고, 잡아 뜯으면은 고객님 오히려 두피가 더 손상이 될 수도 있기 때문에
뺄 때는 약품을 써서.
뜰 때는 저희가 이제 제거하는 약품이 또 따로 있거든요. 그래서 그 약품을 이용해서 제거를 도와드릴 거고요. 그다음에 혼자서 관리해 주시는 것보다는 매장에 방문하셔가지고 관리를 받아주시는 거를 권장을 좀 드립니다.
지금 현재는 고객님이 원하시는 스타일에 맞춰서 디자인 커트가 진행되는 중입니다. 아까 같이 오신 분은 누구예요?
저희 와이프,
아, 와이프 계세요?
와이프가 신청했어요.
왜, 왜 신청해 주셨어요?
모르겠어요, 갑자기.
<laughs> 갑자기.
느닷없이.
진짜요? 그쵸.
이 가발에 염색도 하나요?
어, 염색도 가능하신데 이제 아무래도 인모이기 때문에 탈색이 들어간 컬러는 조금 안 해주시는 게 좋고요. 어, 자연적인 일반 뭐 갈색머리나 이런 거는 가능하십니다. 내추럴한 색깔로는 염색이 가능하세요. 지금 저는 그냥 커트, 머리 커트 끝났고요. 이제 파마 말고 형태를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안경을 한번 착용시켜 드려 보겠습니다. 기대되시나요? <laughs>
어, 자연스러워.
진짜요? 네. <laughs> 아, 근데 아무래도 가발 스타일이 아무리 잘 나왔어도 거울로 마주하는 고객님은 굉장히 어색하실 거예요, 지금. 그쵸? 그렇기 때문에 이게 적응이 되려면 빠르신 분들은 이제 삼 일 정도면 충분히 되는데 받아들이는 걸 어려워하시는 분들은 거의 한 한 달 정도 걸리시는 것 같더라고요. 근데 고정식으로 하셨기 때문에 일단은 계속 거울로 보는, 보는 모습이 자주 보일 거기 때문에 적응하시는 기간은 조금 더 빠를 거라고 저는 생각이 듭니다. 오케이. 그래서 지금 스타일이 다 완료가 되었는데 보시면 저희가 시간 관계상 새치염색은 저희가 못 해드렸어요. 그래가지고 이 부분은 이제 검정색으로 새치염색이 됐으면 조금 더 자연스러운 스타일이 연출됐을 것 같아요. 그래서 집에서 뭐 염색하신다고 하시니까 하시던 방법대로 똑같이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떠세요? <laughs> 어색하시죠?
아, 나 너무 웃긴다.
그쵸? 어색하시죠? 어떠신 것 같으세요?
아, 그냥 <laughs> 귀엽네요.
귀엽네? 제 아내분께서 오늘 진짜 신청해
아,
스타일이 너무 과해서 그런 거 아니야?
주셨는데, 네. 요즘에 하는 약간 박서준 가일컷 스타일.
언제 머리가 언제 없었냐 내가 그런 느낌인데.
약간 이런 느낌.
네. 어, 진짜 그거는 그, 그런 것 같아요.
언제 머리가 없었나.
어, 완전.
<laughs> 스타일이요?
어.
아, 지금 스타일 오랜만에 하는 스타일이라서 어색하기는 한데 자연스럽고 만족하고 있습니다. 처음엔 좀 보자마자 깜짝 놀랐는데 잠깐 사이에 어, 자연스럽다고 언제 머리가 없었냐는 듯이. <laughs> 글쎄요. 일단은 본 직장에 지금 다니고 있는 직장은 미리 얘기를 해놔서 크게 당황할 것 같진 않고 이제 준비된 당황을 <laughs> 할 것 같은데, 주변에 이제 지인들 보면은 이제 저도 그 반응이 궁금해요. <laughs> 어떻게 나올지.
일단 잃었던 내 머리를 다시 되찾았다는 기분은 아주 만족스럽습니다. <laughs> 한번 도전해 보시고, 안 해보고 후회하는 것보단 하고선 후회하는 게 낫다는 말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꼭 한번은 해보셨으면 하는 저는 바람입니다. 긴 머리도 했으니까 이제 짧은 스타일의 머리도 한번 해봐야죠.
Too many days in the darkness, without a glimpse of the light.